안녕하세요. 엄마선생님 이자연입니다. 아, 오늘은 국제학교 입학 시험과 관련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지난 시간에 이 국제학교, 그러니까 인가국제학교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눴는데, 그렇다면 이 학교들을 입학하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을 거치고 입학시험은 어떻게 치러지는지에 대해서 유경험자로서 <laughs> 조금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저는 지금 아이들이 아직 어리기 때문에 kinder, pre-kinder, grade 원에 해당되는 입학시험 내용이라는 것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채드윅은 워낙 티오가 없는 걸로 <laughs> 유명합니다. 그만큼 인기가 많은 학교라는 거겠죠. 그래서 고학년으로 올라갈수록 티오가 점점 더 없고요. 그리고 들어가기도 좀 힘들다라는 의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pre-kinder나 kinder 그리고 그레이드 원, 조금 어렸을 때 티오가 많이 있을 때 입학을 시키는 것이 좀 더 그 학교를 다닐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더 높아지기 때문에, 그래서 요즘에는 피케이 그리고 kinder 어, 그리고 그레이드 원부터 지원하시는 부모님들이 참 많이 계세요. 저도 저희 아이들을 kinder와 그레이드 원에 지원을 했었습니다. 그 과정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채드윅 같은 경우에는 십일월 정도부터, 뭐 그 매해 다르겠지만 제가 그 지원을 했을 때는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 십일월부터 지원을 받아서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창이 열려요. 그러면 거기에 기본적인 아이들의 인적사항 그리고, 어, 아이들에 관련된 질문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간단한 그런 그 설명 글로 당연히 영어로 <laughs> 써야 되고요. 아이들에 대한 그 질문에 대한 답들을 작성을 하고 기본 인적사항을 작성을 하고 지원하기를 누르면 이제 지원은 된 겁니다. 그리고 필요한 서류들을 별도로 우편이나 아니면 직접 방문을 해서 어, 보내야 하는데요. 첨부해서 보내야 되는 그 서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은 그 다녔던 기관이 있다면, 물론 기관이 없다면 그런 자료들이 없겠죠. 하지만 기관을 다닌 아이라면 그 기관에서 어떻게 생활했는지에 대한, 어, 간단한 생활 기록이라고 해야 할까요? 그리고 뭐 영어, 일명 영어 유치원을 다니는 아이들은 그 학기별로 또는 뭐 분기별로 이렇게 아이들 리포트가 오잖아요. 그런 것들을 원해서 자료를 받아서, 어, 첨부를 해서 우편 또는 직접 방문해서 보내면 됩니다. 그리고 추천서가 필요한데요. 담임교사의 추천서가 필요하고요. 그 아이에 대해서 그 선생님께서 추천해 주시는 그런, 어, 글들을 써서 당연히 영어로 <laughs> 작성을 해야 하고요. 함께 동봉해서 보내도록 합니다. 그 이외에 뭐 수상 경력이랄지 아니면 뭐 그 기타 활동들에 관련된 그런, 어, 자료들을 모아서 첨부해서 막 이제 우리 아이가 이렇게 다양한 활동들을 했습니다라고 해서 첨부해서 보내시는 어머님들도, 어, 많이 봤어요. 그런데 학교 측에서 음, 공식적으로 그런 자료들을 보내지 마세요라고 공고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그, 그런 자료들은 보내도 확인을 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laughs> 물론 정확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학교에서 그렇게 공지를 한 사항이기 때문에 굳이 뭐 보낸다고 해서 그게 더 플러스 알파가 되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laughs> 생각이 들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첨부해서 보내야 되는 자료들을 보내면 지원이 끝난 겁니다. 그러면 채드윅 같은 경우에는 이월 달에 시험을 봤어요. 이월 정도에 이제 수험표가 나오면 그 수험표를 가지고 직접 학교에 가서 어, 모의 수업 형태의 인터뷰를 보게 됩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laughs> 때문에 계속 입학 시험이 연기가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그 상황에 맞게 공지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계획이 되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월 달에 시험을 봤고요. 음, 시험은 한날에 다 봤어요. 그러나 시간대가 조금씩 달랐습니다. 그래서 이 정해진 시간대에 맞춰서 이제 아이들을 데리고 학교로 직접 그 채드윅 송도로 가야 하고요. 대기 장소는 짐입니다. 큰 그 체육관 안에서 이제 그 시간대에 시험을 봐야 하는 그 가족들이 대기를 하게 되고요. 이제 시험을 보게 되는 시간이 되면 한쪽 벽면에 숫자가 쫙 붙어져 있어요. 그러면 이제 거기에 맞는 수험 번호에 맞춰서, 어, 조를 짜게 돼요. 아이들이 랜덤으로 조가 짜지는데요. 한 열 명 조금 넘는 아이들이 한 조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선생님들이 이렇게 호명을 해서 아이들이 쭉 그 조 정해진 자기가 저-, 해당된 조에 쭉 줄을 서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엄마와 빠빠이를 <laughs> 하고 교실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어린 아이들이기 때문에 뭐 필기 시험을 본다든지 압박 면접을 <laughs> 한다든지 이런 형태의 시험으로 이루어지진 않고요. 그렇게 아이들이 한 교실로 이동을 해서 모의 수업을 하는 형태로, 어, 시험이 치러지고 그리고 그 모습들을 관찰해서 관찰평가로 어, 시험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먼저 아이들이 어린 아이들인데 엄마 빠빠이 하고 딱 낯선 환경으로 낯선 선생님을 따라서 낯선 아이들과 가는 게 쉽지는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엄마와 떨어지는, 분리하는 연습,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좀 편안하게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좀 그 전에 계속 반복해서 이야기해주고 좀 연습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그날 보면 꼭 몇 명씩은 엄마 안 갈래요, 나는 싫어요 하고 우는 아이들이 있어요. 거부하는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아무래도 좀 컨디션에 영향을 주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이렇게 교실로 이동을 하게 되면 그 안에서 선생님과 함께 수업을 진행하면서 이제 시험을 치르게 되는데요. Kinder 같은 경우에는 어, 만들기를 했더라고요. 이제 나중에 가, 갖고 왔던 <laughs> 그 작품을 봤더니 그때는 이렇게 조그마한 나무 막대기에 막 비즈 같은 것도 붙이고 어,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예쁜 뭐 스틱 같은 것들, 스틱 같은 걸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거 만들기를 했고, 그리고 또 뭐 했어? 라고 <laughs> 아들에게 물어봤더니 물론 다는 얘기해주지 않았습니다. 어린데다가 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 아들들은 그렇게 꼼꼼하게 얘기 안 해주는 거 아시죠? 그러나 제가 이제 막 구슬려서 말해주면 엄마가 맛있는 거 사줄게 <laughs> 해서 물어본 결과 음, 개별적인 인터뷰도 진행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잠깐 와볼래? 해서 이제 간단한 질문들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아들에게는 favorite animal 그리고 favorite food에 대해서 물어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라고 대답했어? 그랬더니 뭐 favorite animal은 뭐 라이언이라고 했고 푸드는 미트라고 했어. 뭐 이렇게 얘기를, 그래서 다른 얘기도 했어. 뭐 이렇게 얘기를 전해주더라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그럴 때 기본적으로 이제 영어에 대해서 듣고 이해할 수 있고 간단한 본인의 의사 표현은 할 수 있어야지 조금 음, 장점으로 작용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리고 그레이드 원 같은 경우에는 만들기를 했는데 만들기가 그냥 그런 만들기가 아니라 책 만들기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아, 아무래도 이제 초등학교 <laughs> 일 학년이기 때문에 책 만들기는 만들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물론 뭐 가위질, 풀질 이런 것들에 대한 기본적인 아이의 활동도 관찰할 수 있지만 writing, 이 책을 어, 얼만큼 꾸밀 수 있는지, 뭐 그림으로 꾸며도 되겠지만 글씨를 쓰는 것도 어느 정도 writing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평가 요소가 있다면 그 활동을 통해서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역시 그레이드 원도 따로 개별적으로 불러서 간단한 그 인터뷰 형식으로 진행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수업을 하는 와중에 한 명씩 이렇게 자연스럽게 불러서 대화를 나누는 거죠. 불러서 책 한번 읽어볼래? 여기 읽을 수 있어? 읽어보는 그 능력도 테스트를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도 좀 나누고 그런 식으로 해서 개별적으로 관찰 전체 평가 안에서 개별적인 평가도 이루어지는 것으로 <laughs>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 이렇게 과정을 거치면 이제 그 중에서 아이들이 관찰 평가 후에 이제 선발이 돼서 입학을 하게 되는 건데요. 그렇다면 어떤 점들이 좀 장점으로 어필을 할 수 있을까요? 라는 그 궁금증을 갖고 계실 거예요. 아무래도 뭐 좀 폭력적이라든지 아니면 너무 활동의 적극성이 떨어지는 그런 행동을 한다든지 이렇게 되면 어, 플러스가 되지는 않겠죠. 반대로 굉장히 적극적이고 어, 굉장히 창의적이고 또 아이들과도 잘 어울리고 친구들도 잘 도와주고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에 잘 반응하고 이런 행동을 보이는 아이라면 플러스 요인이 당연히 되겠죠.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아이들의 성향이라든지 아니면 그 수업 안에서의 얼만큼 활발하게 적극적으로 수업에 참여했는지 그런 참여도들이 영향을 미친다고들 하더라고요. 그리고 영어는 어느 정도 좀 준비를 해야 될까요? 라는 의문을 갖고 계실 텐데 영어가 절대적으로 꼭 이만큼 잘해야 돼요는 아닌 것 같아요. 뭐 writing을 얼마큼 해야 되고 뭐 리딩을 어느 수준을 읽어야 되고 뭐 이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 아무래도 저학년이다 보니까. 어, 하지만 영어를 너무 일도 못해요. 만약에 에이비씨디도 몰라요. 그러면 이제 선생님을 만났을 때 다 영어로 수업이 이루어지고 다 영어 환경에 노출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이가 그러면 좀 생소하거나 낯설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인 그런 그 교실 영어를 듣고 이해하고 행동할 수 있는 정도의 준비는 되어 있으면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물었을 때 기본적인 나의 의사를 적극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정도의 영어 수준은 준비가 되어 있으면 아무래도 뭐 아예 준비가 안 되어 있는 것보다는 유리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채드윅은 워낙 티오도 없고 그리고 <laughs> 들어가기 힘들다고 이 소문이 자자하기 때문에 준비하시는 분들 아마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제 영상을 보시고 그래도 아, 입학시험이 이렇게 이루어지는구나 라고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모두들 준비하시는 분들도 관심 있으신 분들 화이팅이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제주도 국제학교 입학시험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